말고. 자, 가자. 노래 59개 인사 올리고. 그리고 우리 난타 한번 치자. 인생은 거기 잠깐만 내 인생아 기다리거라. 고개 고개 59개 여기 잠깐 쉬었다 가자. 길고도 짧은 인생길 어차피 가야 하는 길이 아니냐. 인생아 쉬었다 가자. 쉬어. 저 뒤에도 박수 쳐. 내 뒤통수만 보면 안 되는데. 인생아 거기 잠깐만 내 인생아 기다리거라. 고개 고개 59개 여기 잠깐 쉬었다 가자. 길고도 짧은 인생길 어차피 가야 하는 길이 아니냐. 인생아 쉬었다 가자. 길고도 짧은 인생길 어차피 가야 하는 길이 아니냐. 인생아 인생아 쉬었다 가자. 에휴, 그 우리 혹시 언니가 지나다닐 때 여단하씩 팔아주시오. 여단하는 3,000원, 2개 5,000원. 꼭 있잖아. 여단하 팔아달라면 뭐 엿먹기가 힘들네, 뭐 어쩌네, 뭐 당이 있네. 그런데 내가 항상 알려주잖아요. 엿이 씻기가 싫으면은 밤중에 언니 젖꼭지에다 붙여놓고 밤새 빨아먹으면 돼요. 그리고 언니들은 또 먹기 힘들어. 아버지 꼬치에다 붙여놓고 밤새 빨아먹으면 일석이조지. 무엇이 엿먹기가 그렇게 힘들어. 그래도 먹기가 힘들만 젖꼭지에 붙여놓고 드라이기로 살살 녹여보시오. 자동으로 녹아갖고 먹기가 얼마나 좋은데. 어떤 사람은 뭐 당이 있네, 뭐 이빨이 틀리네. 엿은 틀니가 먹기 제일 좋아. 시부라고 쏙 빼놓고 먹은데 임플란트가 엿 먹기는 힘든 것이요. 근데 틀니는 빼놓으면 입에다 넣으면 엿은 자동으로 녹아요. 그리고 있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너무 단 것을 안 먹어줘도 오히려 당이 무당 그거 있잖아요. 당 없는 거. 그것도 더 위험하답니다. 당 있는 것도 조금 먹어줘야 돼. 그리고 당 있는 사람은 저 엿을 먹으면 있잖아요. 저거는 무설탕에 무방부제이기 때문에 아무 탈이 없습니다. 꼭, 응? 무가당. 그래, 무가당. 똑똑해. <laughs> 무가당이라 저거 먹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단장님도 당이 있는데 당 떨어질 때 저거 하나씩 집어먹어요. 꼭 처먹기 싫은 것들이 당이 있네, 이빨이 없네, 틀리네. 내가 그렇게 알려줬구만. 언니 젖꼭지에 붙여놓고 밤새 빨아먹으면 된다고. 언제 이렇게 잘생긴 오빠들이 둘이 앉아있다냐. 나 조폭인 줄 알았네. 깜짝 놀랐네. <laughs> 일단 나왔으니까 우리 이제 저기 난타 한번 치자. 우리 난타 한번 칠까요? 뭐 씨발 집구석에 바쁜 일 있나 왔다가 뚝 가버리고 왔다가 뚝 가버리고 시계불알 마냥 왔다리 갔다리 정신없어 죽겠네 참말로. 아니 사람이 있잖아요. 꾸준하게 좀 구경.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사람, 서 있는 사람들 뭐요? 비아그라 먹고 왔어? 그 이왕이면 좀 의자에 좀 앉아주면 좋은데 그 사람들이 뒤에서부터 앉아갖고 저 뒤에서 앉으려면 여기까지 와서 앉으려면 쪽팔려서 못 오는 거예요. 한 줄씩만 딱 당겨주고 앉으면 참 좋은데 그 자리가 안 비어져갖고 못 앉는 거예요. 자, 우리 난타 한번 치자. 언니 내줘. 아 그래 언니 너 옆 활동한데 노래 한 곡 더 할게. 옆 계속 봐라. 군사랑 갑시다. 군사랑 부를 동안 언니 너는 옆 봐라. 응. 내가 요즘에 저거 노래를 못 부르네. 나무꾼 노래를 불렀는데 단장님이 부르지 말라고 갖고 부르지를 못하고. 응. 우리는 금지된 곡도 많어. 응. 그렇게 됐어 사정이. 샤! 열심히 팔어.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은 갈매기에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은 갈매기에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은 갈매기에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다오. 오빠 엿 많이 드세요. 예, 엿 먹는 모습이 아름답네. 미국엔 비아그라, 한국에는 엿먹가라, 새벽에는 벌떡 서라, 아침엔 한 번 하거라요. 엿이 그렇게 사람 몸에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언니 부지런히 먹여. 그럼 한 번 해줄 거 두 번 해줄지 몰라. 엿은 이 비아그라보다 좋은 거네. 비아그라는 잘못 먹으면 심장마비로 뒤져버려. 엿을 많이 먹여야 죽은 것도 뻘떡 쓰고 죽은 것도 뻘떡 쓰고 그렇게 돼 있어. 오빠 너는 또 여자 각설이 갈 때 웬만하면 가랭이 좀 오므려줘. 그 가랭이 신경 쓰여 죽겠어. 불알이 한쪽으로 치우쳐갖고 영 신경 쓰이네. 남자들은 입장에 젊은 오빠들은 웬만하면 앞에 와서 가랭이를 안 물어줬으면 좋겠어. 불알이 옆으로 한쪽으로 치우쳐갖고 눈구덩이 자꾸 그쪽으로 가요. 웬만하면 좀 조심 좀 해서 앉으시오. 왜냐면 오래 굶어보시오. 눈구덩이 그쪽으로 자꾸 안 가는 거야 이렇게. 자꾸 가. 왜냐면 이 새끼 건드는 새끼들이 내가 없어가지고 굶은 지가 오래됐거든. 공장문 닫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가랭이를 벌리고 있으면 신경 쓰여. 어떤 사람은 좌측으로 가 있고 어떤 사람은 우측으로 가 있더라고. 그럼 이 좌측으로 하면 좌지, 우측으로 하면 우지 그래요. 이렇게 서면 섰지. 밑으로 내려가면 죽었지. <laughs> 그렇게 되거든. 어떤 오빠 그랬다잖아요. 남자들은 웬만하면 태어나면은 이 포경 수술을 하잖아요. 그죠? 웬만한 남자들은 다 포경 수술 하지요. 근데 어떤 저기, 언니는 왜 미리 웃고 그래. 어떤 남자가 포경 수술을 하면 여기다 종이컵을 씌워놨잖아요. 남자들, 애기들은 어른이든. 왜냐면 여기에 부딪히면 실리니까 종이컵을 씌워놔요. 계단에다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다가 계단 내려오다가 확 자빠졌네. 간호사가 놀래가지고 쫓다가 어머니 선생님 족가하고 자빠졌네요. 그랬대요. 족가하고 자빠지셨네요. 그랬대. 포경수술. 그 오빠 보니까 자꾸 그 말이 생각이 나네. 예. 남자 족가하고 자빠진 거 맞잖아요. 예. 포경수술했으니까 까지 그러면 뒤집어 엎을까? 안 그래요? 응. 이해 가는 사람은 웃는데 이해 이 대가리 멍청한 사람 아직도 안 웃고 있어. 뭔 말인지를 몰라. 이제 집구석 생각해봐야 돼. 저니들은 센스가 빨라가고 빨리 이해가 가잖아. 자, 우리 난타 한번 갑시다. 오늘 일요일인데도 이상하게 생각보다 사람들이 왔다리 갔다 집구석 가기 바쁘네. 우리 이런 언니들은 집구석 갈 일이 없네 아직. 이제 보리밥 쌀밥 할 나이도 지났은 게. 젊은 것들은 모텔 여기 앞에 가기 바빠요. 근데 이제 우리 언니 나이 때문에 뭐 지금 알아주지도 않는데 뭐 그지? 하기도 귀찮은 나이야 지금은. 하자 그래도. 안 그래요? 근데 이제 오래 살다 보면 그게 자동으로 안 해지는데 새로 이 새끼 어디 보면 나이가 먹든 안 먹든 뒤로 엎어져라 앞으로 엎어져라 6번 자세라 9번 자세라 아주 골치 아파. 살던 놈하고 오래 살면 아무 탈이 없거든. 새로 얻으려면 그러는 이제 그거는 다 저기 하고 새로 얻어야 돼. 맞죠? 새로 얻으면 한참 좋을 때거든. 자, 가자. 난타 한번 가. 네. 갑시다. 큐. 창부다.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살자고 옆구리 콕 찔러놓고 달콤한 사랑 노름에 이내 마음을 울려놓고 뜬금없이 헤어지자니 귀신 날아가는 소리. 가더라 니마 없을리마 추억도 미련도 가져가라. 당신 아니면 못 살 성향 쓰리고 아픈 이내 심정 이 세상 사람들 누가 남자는 백 여자는 한두 수봉이 언니 말이 정답이네. 이제는 사랑을 하지 않을래. 술 한잔에 노래나 불러 아픈 마음을 달래볼까. 얼씨구나 진하자 좋네. 사랑 사랑아 참사랑아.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사랑이 별거드냐 좋아하면 사랑이지. 알뜰살뜰 정이 들면 호박꽃도 꽃이란데 영분이 따로 있는가. 쿵짝쿵짝 소리 나면 찰떡궁합이 어디더냐. 요래조래 뜯어보면 공복 제복 칠삭동이도 쓸만한 게 있다. 기왕에 만났으니 검은 머리 앞꼬리 되도록 신나게 잘 살아보세. 얼씨구나 정말 좋네. 엉덩이 흔들며 놀아보세.
돌려 돌려. 언니 놀지는 못하리라. 백구야 날지 마라. 너를 잡을 애가 아니다. 정산에 버렸음에 너를 저 창에 왔나. 물을 먹고 물을 마시고 밥을 비비고 누웠음에 살림살이 욕만 얼씨구나 저씨구나 기막히게 좋네. 아니 흔들지는 못하리라.
아니 놀진 못하리라. 우리나라 역사 속에 인물들을 알아보자. 고구려의 금강신장군 백제시대 계백장군 통일신라 김여신장군 민족천의 한글 창제 세종대왕 악명 높은 수양대군 대통사가 단종임금 비운의 왕비 인목대비 세기의 효부는 장희빈이다. 해적들을 물리쳤다. 법복선의 이순신 장군 애국 정책의 대원이 대강 한글한 며느리 명성황후 기분의 황제 고종임금 충신도 많고 사연도 많네. 역사는 흘러간다.
아이고, 씨발, 음악도 얼마나 빨리 감아놨는가. 아유, 누가 음악을 이렇게 빨리 감아놓은 거야? 아휴, 씨발, 저 모텔에서도 음악도 적당히 맞아야지. 하다가 박자에 좀 맞춰서 해야지. 저 모텔에서 음악도 딱 씨발 부다다닥 하게 생겼다. 적당히 해야지. 아휴, 음악이 너무 빨라요. 솔직히 말해서 이 자체 음악이 빠른 건데 저 삼촌 이빠이 갖다 감아놔 버렸는가 보다. 저보고 연예인 부다다닥 하라면 하겠나, 씨. 좀 천천히 박자에 맞춰가면 4, 3, 3, 5, 3, 3으로 들어가야지. 응? 누가? 민식이가? 인연이? 분연이. 그러면 저런 것들은 다 조로로 쫓겨나게 돼 있어. 빨리 하게 되면 적당히 해야지. 그래도 열심히 하지요. 그 뒤에 분들도 좀 앉아주면 좋겠구만. 이왕이면 좀 의자에 앉아서 구경하면 공연자도 좋고, 관람하는 사람도 편하고. 안 그래요? 이왕 구경, 잠깐 구경을 해도 앉아있다 가시오. 뭐 엿장수 옆에 도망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안 사주면 좀 어때? 언니 형제들이나 자식들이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왕이면 공연자보다는 관객이 첫째거든. 이왕이면 좀 앉아서 구경하고 가면 어때요? 그럼 하는 사람도 신나잖아. 그 말했다고 또 싹 가네. 씨발, 갈 사람들 얼른 가시오. 예. 왜냐하면 뒤에 서 있다고 얘기해서 가는 사람들 이거 볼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야,
우린 가도 겁 안 나네.
가는 길이 저승길이고 가건지 가봐라.
하긴 그래요. 가는 길이 저승버스 기다린다면 저렇게 빨리 안 갈 거예요. 그죠? 저기 어쩔 때 우리가 가다 보면 뭐 어느 집에 쭉 줄 서 있잖아요. 그 집이 저승집이라면 그거 그렇게 줄 서서 기다리겠어? 절대 안 기다리네.
근데 지금 가는 길도 저승길이라면 빨리 안 갑니다. 엿장수 구경도 하고 천천히 놀다 가는지 무엇이 그렇게 급해. 내가 볼 때는 얼굴이 그러고 남자 손살나 얼굴도 아니더만. 딱 본 게. 응? 얼굴이 그래도 저 정도는 요 정도는 이렇게 이뻐야 이렇게 남자가 손탈 얼굴이지. 저 아까 간 언니들 본게 남자들이 손탈 얼굴은 아니요. 씨부랄 거 쳐다도 안 보게 생겼네. 갈 사람은 빨리빨리 가야 돼. 우리가 난타 칠 때는 엄청 많았잖아요. 좀 앉으라니까 우르르 가는 거 보시오. 사람이 그렇게 인생사를 그렇게들 살면 안 되는 거야.
그거 다 필요 없는 것들이야, 그것들은.
에?
서 있는 건 다 필요 없는 것들이요.
에? 서 있는 사람들은 우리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아예 구경 안 하는 게.
그래서 우리가 옆할 때 있잖아. 뒤에부터 팔으라는 이유가 그겁니다. 여기는 잡아놓은 물고기요. 어차피 원래 잡아놓은 물고기한테는 먹이를 안 주는 것이요. 그죠? 저거는 도망갈 물고기요. 우리 남편들이 얘기 뭐라고 그래요? 마누라하고 결혼해서 왜 연애 때는 잘해주더니 결혼하고 나서는 못해줘. 아, 어차피 잡아놨는데 거기에 먹이를 뭐하러 주냐고 그러잖아요. 잡아놓은 물고기라. 안 그래요? 그러니까 저거 도망간 것들은 도망갈 물고기, 여기는 잡아놓은 물고기. 항상 도망간 물고기들한테 먹이를 먼저 먹여야 돼. 근데 후다닥 다 도망가 버렸어. 씨발아. 사람 거 많아 주라. 아유, 우리가 뭐를 팔겠습니까? 뭐를 하나 판들 우리가 떼부자가 되겠어요. 어쩌겠어요. 그죠? 우리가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10만 원, 20만 원 팔아줘도 저희들 떼부자 안 됩니다. 식구가 7명이에요. 그죠? 저희 포항 와서 돈 못 벌었습니다. 왜? 여름 시즌이고 그러니까 포기하고 그냥 경비, 집에 있으면 경비 쓴다 생각하고 있잖아요. 집에서 놀면 돈 더 많이 써요. 여기서 벌어서라도 경비를 쓰겠다고 돈 아끼자고 여기를 온 거지 돈 벌라고 포항 온 거 아니에요. 근데 뭐 하나 팔아주면은 팔면 우르르 도망가고 시부라고 걸리기만 걸리면 젖꼭지를 다 깨물어버리든지 불화를 다 그냥 따들면 터트려버리든지 해야지. 사랑권 가자. 응. 내가 꼭 나는 안 팔아. 이따 포항에 가 못 팔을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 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라는 위험한 더 있는 게 있어 사랑이야. 겉만 보고 속은 보질 않아. 너를 위해 나를 버렸어. 광대처럼 울고 그것이 여자의 삶인 줄 알았어. 남자라는 이유 살아가기 쉬운 그 세상, 하지만 사랑은 달라. 난 다시 울지 않을래. 사랑도 하지 않을래. 알면 쉽고 그라고 뱉는 꿈보다도 못한 세상. 참다가 화가 나면은 크게 한번 소리치지 뭐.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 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더 힘든 게 있어. 사랑이야. 겉만 보고 속은 보질 않아. 아무 때나 갖고 놀다가 버려지는 장난감처럼 자존심마저도 버릴 수는 없어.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살아가기 쉬운 이 세상, 하지만 사랑은 달라. 난 다시 울지 않을래. 사랑도 하지 않을래. 살면 쉽고 쓰라고 뱉는 꿈보다도 못한 세상. 참다가 화가 나면은 크게 한번 소리치지 뭐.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 예. 아유, 나는 이제 노래 한 곡만 더 하고 들어가야지. 아유, 기분 잡쳐서 하기 싫으네. 갑자기 삐져가지고. 저거 최고 친구 하나 주시오. 난 노래 한 곡만 하고 가버려야지. 우리 그냥 손님 그냥 다 보내버리고 지구석 일찍 퇴근해야 되겠다. 성질나는 데가 삼겹살이나 먹든지 쇠주 한 잔에. 내가 요번에 술 내가 진짜 술 한 잔도 못 먹거든요. 오늘 밤에 한 잔 먹고 개구신 좀 죽여야 되겠다. 이브라 도망간 인간들 다 찾아가지고 다 이렇게 가가지고 너희들 다 이리 와 해가지고. <laughs> 자, 최고 친구. 오빠 이 밤중에 검은 안경을 왜 쓰요?
<laughs> 눈구석이 뭐 보여요? <laughs> 갑자기 잘 있다가 눈 왜 그 검은 안경 뒤집어 쓰고 지랄이야 참말로. <laughs> 자 가자. 최고 친구. 깜짝 놀랐네. 깜짝이 놀랐네 참말로. 셔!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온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셔셔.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힘이 들 때 기대면 아낌없이 감싸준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엉덩이에 박자도 잘 맞지. 자고로 여자는 엉덩이가 잘 돌아가야 돼.